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는 늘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또 다른 방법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처해 있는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도록 도우시는 방법이지요. 그것을 스스로 돕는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잠언 말씀의 첫 번째 예로 드는 것이 보증입니다. 성경은 이 보증이라는 문제를 이웃사람과의 관-, 이웃사람과의 관계에서 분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잘 되면 아무 문제가 없지만 잘못되면 이웃과의 관계가 파탄에 이르게 되고 내 삶도 큰 좌절을 경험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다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도울 수 있을 만큼 돕고 거기까지가 우리의 한계인 것을 인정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성경은 보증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성경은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를 구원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스스로 구원해야 될 두 번째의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게으름에 관련된 것입니다. 성경은 게으름의 반대말인 근면의 모델로서 개미를 우리에게 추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게으름은 두 가지의 경로를 통해서 옵니다. 하나는 천성적인 게으름입니다. 누군가를 의지하고 의존하면서 내 힘으로 무엇을 해보려고 하는 노력을 전혀 하지 않는 사람들이죠. 부모를 의지하거나 타인을 의지하면서 게으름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또 하나의 게으름이 있습니다. 열심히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추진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때는 큰 성공을 거두기도 하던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큰 실패를 만나고 좌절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다시 일어나려고 하는 노력을 잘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좌절이 불러오는 게으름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왜 예수님께서 하필이면 개미를 근면의 모델로 세우셨을까요? 개미는 어떤 실패에도 절대로 좌절하거나 절대로 포기하는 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몸무게의 몇 배가 되는 먹이를 짊어지고서도 사람들이 의적으로, 의도적으로 여러 가지 장애물을 만들어도 그 장애물을 넘어가거나 피해가면서 끝내는 자기의 굴속까지 자기가 준비했던 먹이를 옮기는 모습을 우리는 개미를 통해서 관찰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게으름에 빠져있는 사람을 도와줄 수 없습니다. 천성적인 게으름이든지 간에 좌절로부터 오는 게으름이든지 간에 스스로 누워서 꼼짝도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도와주는 것이 아니지요. 스스로 일어나려고 하는 자, 스스로 구원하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임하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스스로 구원하라. 하나님의 이 말씀 마음속에 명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더 큰 도우심을 경험하게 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은 보증을 서지 말라 하였습니다. 이웃사랑에도 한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구원하라 말씀하셨고 게으름에서도 스스로를 구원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천성적인 게으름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은 좌절에서 오는 게으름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어서 스스로 일어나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려움에 빠졌을 때 하나님은 지혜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구원하도록 하십니다. 그 놀라운 구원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샬롬.